372번 연립부등식 이것을 푸시오 그랬습니다. 지금 위의 식과 아래 식의 부등식을 각각 풀어서 공통범위를 찾으면 되겠죠. 위의 식은 밑이 1보다 크니까 지수끼리 비교할 때 부등호 방향을 유지합니다. 그래서 x는 3분의 1보다 크다가 되고요. 아래 식은 반복되는 꼴 치환합니다. 이건 이미 0보다 크죠. 그럼 t제곱 마이너스 6t 마이너스 16은 0보다 작다가 되고 t 마이너스 8, t 플러스 2는 0보다 작다가 되는데 t는 0보다 크니까 이것은 이미 0보다 커서 이것이 음수가 되면 됩니다. 즉 t가 8보다 작기만 하면 되죠. 2분의 1의 x제곱이 2분의 1의 마이너스 세제곱보단 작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. 근데 2분의 1은 0보다 크고 1보다 작으니까 밑이 그 범위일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겠죠. 그래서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다가 됩니다. 그럼 이것과 이것의 공통 범위는 x는 3분의 1보다 크다죠. 정답 x는 3분의 1보다 크답니다.